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구절이지만 요한복음 18장 37절에서 38절은 너무나도 여러분들이 익숙히 아는 구절들이죠. 진리가 무엇이냐 이것이. 창세기 3장 1절 이후에 인류 역사 6,000년 동안 계속되어 온 질문 중에 질문이에요. 지금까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이 질문이. 그래서 이 질문 하나 때문에 인류 역사가 시작된 이후에 피비린내 나는 진리와 비진리와의 진영 사이의 전쟁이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여러 가지 시시비비가 끊이지 않고 일어나고 있어요. 그리고 절대진리와 상대진리 사이의 싸움과 또 하나님의 왕국에 대한 주도권 싸움 끝이 안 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통치하시기 전에는 이 질문은 끝날 수가 없어요. 진리가 무엇이냐 이 질문 앞으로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재림해서 직접 세상 정부들을 다 그분께서 멸망시키고 그분의 왕국을 세워서 직접 통치하실 때에 비로소 이 진리가 무엇이냐는 이 질문이 끝날 거예요. 그때 끝날 질문이에요. 자, 그래서 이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에게 마귀가 쓰는 가장 좋은 질문, 진리가 무엇이냐. 그럼 창세기 1장부터 질문을 시작한 거 아니에요. 참으로 그렇게 말씀하시더냐. 그러니까 이브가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혹 죽을까 함이라. 이렇게 말을 이제 변경시키면서 이 얘기를 시작한 것이 아니에요. 그 질문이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 세상에 아무리 지식이 많은 사람들일지라도 하나님을 조롱하는 데는 인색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조롱하는 데는 담대해, 이 사람들이. 그러니까 시편 14편 1절인 대로 어리석은 자는 자기 마음에 말하기를 하나님은 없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없다 이것이. 그러면서 가증한 일만 골라하고 선을 행하지라는 것이. 또 베드로후서 3장을 보겠습니다. 베드로후서 3장 3절에서 5절을 보죠. 베드로후서 3장 3절에서 5절을 봅니다. 먼저 알 것은 이것이니 마지막 날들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그들이 정욕대로 행하며 말하기를 그가 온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잠든 이래로 만물은 창조의 시작부터 그대로 있나이다 하리니 이는 그들이 이것을 고의로 잊으려 함이라. 즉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 하늘들이 옛적부터 있었다는 것과 땅도 물에서 나왔고 물 안에 있었다는 것이니 그랬어요.
하나님의 진리를 고의로 잊으려고 애쓰는 자들이에요. 고의로 잊으려고 애쓰는 자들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인류의 조상의 원숭이였다 이렇게 주장하는 자. 저도 초등학교 때 벌써 진화론을 배웠던 사람이에요. 초등학교 때. 진리를 찾고 찾는다고 애를 쓰면서 성경을 제껴두고 딴 데서 찾으면 그 사람 마귀의 자녀밖에 안 돼요. 그 사람의 종착역은 바로 이 지옥이라는 데서 기다리고 있다 이것이. 인생을 헛보내는 사람들이라 이것이. 그래서 이 진리에 대한 진리가 무엇이냐 이 논쟁만 하다가 어느 날 죽어서 눈을 떠보니까 지옥이 있더라 이것이. 그럼 무엇이 도대체 진리인가? 무엇이 진리인가 이것이요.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예요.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17장 17절을 보세요, 여러분들. 요한복음 17장 17절. 아버지의 진리로 그들을 거룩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이니다 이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라 이것이. 이 하나님의 말씀 위에 모든 진리라고 주장하는 것도 다 빌리예요. 가짜예요. 전부. 진리만이 절대권이에요. 진리만. 하나님의 말씀만이 절대권이라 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신문하는, 예수님 앞에 세워놓고 신문하던 로마 총독 빌라도가 진리가 무엇이냐 그랬어요. 비진리인 그가 예수님을 향해서 진리가 무엇이냐 그랬어요. 그는 정말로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아주 눈앞에 두고서 영생을 잃어버리고 말았어요. 영생을 잃어버리고 말았어요. 기회를 놓쳤어요. 나는 이 사람에게서 아무 잘못도 찾지 못하였노라고, 그리고 유대인 회중들 앞에서 손까지 씻었던 자예요. 나는 이 사람이 필요 없던 무죄하니 너희가 처리하라. 그래서 사형에 넘겨주고 말았어요. 심지어는 그 부인이 유대인이거든요. 이 빌라도의 부인이 유대인이었잖아요. 꿈에 너무 꿈자리가 뒤숭숭하니까 사람을 보내가지고서 이 사람을 해롭게 하지 마소. 그렇잖아요. 그 언질도 뒤로 해버리고 결과적으로는 예수님을 갈보리 십자가로 다 내몰아버리고 말았어요. 그는 지금 지옥 가 있죠, 분명히.
뿐만 아니라 아그립바 왕 바울이 예수님을 증거하니까 바울아, 네가 미쳤구나. 네가 나를 거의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는도다. 이렇게까지 나왔어요. 거의 그리스도인. 그래서 바울은 뭐냐? 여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나와 같이 거의 왕과 같이 거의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그랬는데 결과적으로는 안 받아들였어요. 베스도 같은 자는 결국 바울아, 네가 네 많은 지식이 너를 미쳤도다 이렇게 빈정거리고 말았어요. 다 지옥을 갔지. 이 세상 법으로서 빌라도는 예수님께 무죄를 선언했지만 본인은 구원을 받지 못했어요. 또 무엇이 진리인가? 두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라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라 이것이. 요한복음 14장 6절을 봅니다, 여러분들. 요한복음 14장 6절을 보죠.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사람이 아무도 없느니라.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생명이에요. 진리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했어요. 예수 그리스도 밖에서 구원을 받는다. 거짓말이에요. 우리 우편을 가끔가다 신천지가 찌라시를 뿌려놓고 가요. 어? 그것들이 전혀 진리하고 관련이 없는 집단이에요. 한마디로 범죄 집단이에요. 사람들이 지옥으로 이끌고 가는 범죄 집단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성령으로 우리 몸 안에 모시고 있잖아요, 지금. 우리는 성전이라 이것이. 그래서 내가 금요일날 왔던 그분한테도 몇만 명이 모이는 건물이 성전이 아니라 오늘 당신이 예수님을 영접해서 당신이 이제 성전이 됐다 이것이. 그렇게 설명을 해줬어요. 그 다음에 무엇이 진리가? 성령님이 우리 진리예요. 성령님께서. 요한복음 16장 13절 보세요, 여러분들. 요한복음 16장에 13절을 봅니다. 그러나 진리의 영이신 그분이 오시면 너희를 모두 진리로 인도하시리라. 그분은 자신에 관해 말씀하지 아니하시며 무엇이나 들은 것을 말씀하실 것이요 또 너희에게 다가올 일들을 알려주시리라 그랬어요. 진리의 영이신 그분. 성령님을 수 없는 이름으로 불리죠. 예언의 영, 은혜의 영, 진리의 영, 여러 가지 영으로 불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
명철의 영, 여러 가지로 불리셔요. 자, 그래서 진리는요, 하나님 자체시요, 예수로도 자체요, 성령님 자체요, 기록된 말씀 그 자체예요. 이것이 진리라 이것이. 이 외에 어떠한 것도 진리의 울타리 안에 들어올 수가 없어요. 그런데 세상에는 1억 권 이상의 책이 출간됐다고 그러는데 그 중에 진리는 어디에 있느냐? 오로지 하나님께서 보존하신 바른 성경에만 진리가 있어요. 그렇다면은 비진리에 속한 자는 누구냐 이거예요. 비진리에 속한 자는 누구냐 이거예요. 비진리에 속한 자는 분명히 마귀와 그의 추종자들이에요. 마귀와 그의 추종자들이에요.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을 대적하고 또 훼방을 놀았던 그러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과 제사장들, 백성들을 향해서 그분께서 뭐라고 꾸짖으셨는가 이것이요. 요한복음 8장의 44절 보세요. 요한복음 8장의 44절을 보겠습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나와서 너희 아비의 정욕을 행하고자 하는도다. 그는 처음부터 살인자였으며 진리 가운데 거하지 아니했으니 이는 자기 안에 진리가 없음이라. 그가 거짓말을 할 때에는 자신에게서 우러나와 한 것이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또 거짓말이 아비이기 때문이라 그랬습니다. 6절에 보면 내가 진리를 말함으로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는도다 했어요. 나 자신을 증거하는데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는도다 이것이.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으되 배척하고 갈보리 십자가에 죽였잖아요. 다른 이름으로 오면은 열렬히 환영할 거랬어요. 요한복음 5장 43절에서 적그리스도가 자기 이름으로 온다 이것이 바로. 이제 우리의 눈앞에 와 있어요, 적그리스도가. 많은 사람들이 지금 자칭 그리스도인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교회 안에도. 틈만 있으면 진리를 대적하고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파괴시키려고 애쓰고 있고 또 사람들이 하는 도둑질에다가 지옥으로 끌고 가는 그런 강도들의 소굴이 어디냐 했어요. 예수님 당시에는 그 예루살렘 성전이에요. 사람들이 비둘기를 파고 돈을 받고 환전상들로 장사의 소굴로 가득 차 있었어요. 사람들과는 아랑곳 없었어요. 그러니까 죽은 예배를 드리고 있었던 거예요. 지금 이 시대에도 마찬가지. 많은 사람들이 처음에는 신학생들이 어떻게 하면 내가 주님을 잘 섬기고 주님의 일꾼으로서 일을 할 수 있는가, 이렇게 신학에 이제 등록금을 내고 들어간다 이거예요. 1학년, 2학년, 3학년 들어가서 졸업해서 나오고 보니까 이제는 말씀은 뒷전이에요. 전통 관습, 그 다음에 교단 헌법에 따르는 그러한 완전히 군사가 되어버렸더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교회의 청년부들이 뭐가 되어서 쇠뇌될 거 아니에요. 너무나도 안타깝지. 안타까운 거라고 그러지. 자, 그렇다면 누가 진리를 알 수가 있는가? 누가 진리를 분별할 수가 있는가 이것이에요. 자, 영적 수술을 받은 사람만이 가능해요. 영적 수술을 받은 사람, 즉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만이 가능하다 이것이. 골로새 2장 보세요. 골로새 2장 11절. 또한 너희가 그의 안에서 손으로 하지 아니하는 할례를 받았으니 곧 그리스도의 할례로 육신의 죄들의 몸을 벗어버린 것이라 했어요. 내가 예수님을 영접하는 그 순간에 내가 바로 영적 수술을 받은 거예요. 몸은 영이 분리된 그 상태로 몸의 변화를 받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피로써 혼의 구속을 받고 내가 성령님에 의해서 내 아담 안에서 죽은 영이 다시 새로 태어나는 것이라 이것이. 그렇기 때문에 진리를 알 수 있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만이 가능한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영접한 사람은 가능하다 이것이. 요한복음 보세요. 1장 12절을 먼저 봅니다. 1장의 12절을 먼저 봅니다. 그러나 누구든지 그를 영접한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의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니라 했어요. 14절에 보니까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으로 했어요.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으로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랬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기록된 말씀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우리 몸 안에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으로 내주하여 계시면서 모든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필요를 공급해 주시고 또 위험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영생을 얻는 유일한 길은 예수님을 영접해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 안에 지체로서 더해지는 거예요. 또 성령께서 나를 인쳐 주시는 거라 이것이. 그리고 내가 과연 이 모든 잘못된 법령의 속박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 그것은 뭐냐 이것이에요. 진리를 아는 거 외에 다른 건 없어요. 근데 성경을 알아야지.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야죠. 요한복음 8장 32절부터 봅니다. 요한복음 8장의 32절을 먼저 봅니다. 진리를 알게 되리니 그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그랬어요. 진리를 알게 돼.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그랬어요. 요한복음 17장을 보죠. 그러면 도대체 영생이라는 의미가 뭐냐? 도대체 영생의 의미. 요한복음 17장 3절 보세요, 여러분들. 요한복음 17장 3절. 영생은 이것이니 곧 사람들이 유일하시고 참 하나님이신 아버지와 아버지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고 예수님이 어떤 분인 것을 내가 알아야 영생을 받죠. 영생을 얻죠. 오직 하나님께서는 다른 것 갖고 백보사 심판이나 그리스도의 심판에서 심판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기록된 말씀 진리 자체이신 그 말씀으로 심판하세요. 말씀으로 심판하신다 이것이. 요한복음 12장 보세요. 48절에 심판의 근거가 있어요, 여러분들. 나를 거절하고 내 말들을 받아들이지 아니하는 자는 그를 심판할 이가 있으니 곧 내가 말한 그 말이 그를 마지막 날에 심판하리라고 그랬어요.
50절에서 영생의 의미가 또 나와요. 그분의 계명이 영생임을 아노라. 요한복음 17장 3절과 똑같은 내용이에요. 그러므로 내가 말하는 것은 무엇이나 아버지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걸 그대로 이루는 것이라고 하시니라 그랬어요. 올바른 성경 말씀을 떠나서는 구원받기도 힘들고 내 영생을 얻고 올바른 믿음 생활을 할 수가 없어요. 올바른 믿음 생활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진리에 속한 사람들이 가야 하는 길과 비진리에 속한 사람들이 가야 하는 길, 즉 구원받은 사람들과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이 가는 길이 영원히 달라요. 만날 수가 없어요. 단 한순간이라도 만날 수도 없고 평행선이에요 그냥. 그래갖고 끝에 가서는 정반대예요. 진리에 속한 사람들은 셋째 하늘로 주님의 품 안에 가는 것이고, 비진리에 속한 사람들은 어디에 가느냐? 즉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은 어디에 가느냐? 지옥을 거쳐서 영원한 불못에 던져지는 것이. 두 진영이 갈라지는 그 순간에 우리는 셋째 하늘로 올라가죠. 눈 깜짝한 순간에. 그 반대의 사람들은 어떻게 하느냐? 대환란에 남아서 혹독한 고생하는 고생들을 하다가 지옥 가는 거예요. 영원토록 고통의 향기를 마시게 돼요. 영원토록 고통의 향기를 마시게 돼요. 그래서 나의 가족이나 나의 친척이나 나의 친구들이나 직장 동료들이나 또 학교 학생들이나 모든 사람들, 예수님께서 그분의 원수들을 향한 진리에 속하지 아니한 그분의 원수들을 향한 복수의 날이 오기 전에, 그리고 진리가 무엇이냐고 빈정거리면서 아까운 시간을 낭비하고 있는 이 빌라도 같은 자들이 있다면, 또 페스토 같이 바울아 내가 많은 지식으로 미쳤구나 이런 자들이 있다면, 또 아그립바와 같이 네가 거의 나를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는도다. 구원 상담을 기껏 했는데 영접할 듯 하면서 안 하는 사람들, 불쌍한 사람들이에요. 팽개치고 말고, 아 이건 구제불능이야 이거 이렇게 팽개치지 말고 기회를 한번 또 잡아요, 여러분들. 그래갖고 복음을 내가 최선을 다 전해서 안 받아들이면 그 사람 책임이지 내 책임 아니에요. 나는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나는 역할을 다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심판석 가면은 너는 최선을 다한 사람이야. 응? 너는 됐어. 그래서 저는 그 복음을 끝까지 영접하지 않은 사람은 어떻게 되느냐? 지옥불로 여지없이 쳐놓는 거예요. 누가 쳐놓아요? 복음을 전했던 그 사람에서 심판을 받아요. 백보좌 심판에서. 너 그때 뭐라 그랬어 나한테? 응? 그러면서 그 사람은 그 복음을 전했던 사람이 심판한다 이거예요. 고린도서 6장에 있는 대로 타락한 천사들과 함께 또 만나게 돼 있어요. 백보좌 심판석에서. 진리가 무엇이냐고 질문을 하는 주님을 영접하지 않고 빈정거리는 자들의 그 음성은 뭐냐? 사탄의 음성이에요. 모두 다. 아무리 점잖하고 내가 멋지게 차려입고 유식한 할지라도 그 사람의 입에서 나온 모든 음성은 사탄의 음성이라. 여러분들이 이것을 간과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